자, 이제 팔 번 들어가겠습니다. 팔 번 문제 보시면 현재 A가 일, 이, 삼, 사, 오, 육이야 라는 집합을 줬어요. A에서 현재 A로의 일 대일 대응이다 설명돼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X가 Y를 하나 선택하면 그 Y는 반드시 더 이상 선택을 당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모든 X와 Y는 서로 일 대일로 만나야 돼. 그런데 가에서 뭐라고 했냐면 에프엑스하고 에프엑스 플러스 이는 짝수다 설명돼 있어요. 그럼 짝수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뭐지? 하면은 기본적으로 현재 홀수 곱하기 짝수 하면 짝수 나올 거고, 짝수 곱하기 홀수라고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짝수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짝수 곱하기 짝수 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짝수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홀수 곱하기 홀수면 이것은 기본적으로 홀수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요 경우는 안 돼 라고 설명해 주는 경우예요. 자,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설정은 요 세 가지 중에서 맞춰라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무턱대고 저 가라는 문장을 보면 이해가 안 가요. 근데 보니까 여기에 x가 일, 이, 삼, 사다라는 말이 보이죠. 그럼 이런 경우는 해석을 하려면 반드시 이 숫자를 넣어서 전체 경우를 좀 눈으로 좀 봤으면 좋겠다라는 멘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일단 함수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렇게 좀 더 크게 해서 이렇게 A는 현재 일, 이, 삼, 사, 오, 육이 될 거고, 여기도 A가 나올 텐데 여기도 일, 이, 삼, 사, 오, 육이야 설명해 주는 거야. 이게 함수가. 자, 그리고 현재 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뭐야? 라고 해보면 그대로 한번 넣어보면 에프 일 곱하기 에프 삼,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에프 이를 넣어주면 이 곱하기 에프 사, 삼 넣어주면 에프 삼 곱하기 에프 오, 그 다음에 사를 넣어주면 에프 사 곱하기 에프 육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 이, 삼, 사를 순서로 넣어주면 이게 총 네 종류가 나와요. 근데 이것이 전부 다 뭐 나오냐면 짝수가 나와야 한다라고 설명을 하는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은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데, 현재 보다시피 에프 일은 전체에서 한 번밖에 안 나오고 에프 이도 한 번밖에 안 나오고, 근데 에프 삼이라는 애가 이렇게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는구나 라고 설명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에프 오 나왔고, 그 다음에 에프 사는 어떻지 했더니 에프 사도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보다시피 이렇게 두 번이 나온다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지금 이 게임은 이제 홀짝의 게임이기 때문에 현재 에프 삼과 에프 사가 얼마지? 뭐지? 홀수야 짝수에 따라서 그 대응되는 값이 딱딱딱 정해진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만약에 에프 삼이 현재, 현재 홀수야. 그 다음에 에프 사도 홀수라면 이라고 설명할 수 있고, 두 번째, 만약에 F, 요게 일 번, 이 번은 에프 삼이 만약에 짝수인데 에프 사가 홀수라면 이라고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요. 세 번째는 에프 삼이 홀수인데 에프 사가 짝수라면 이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에프 삼이 짝수인데 에프 사가 짝수인 경우도 살펴봐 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경우의 수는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이 네 가지를 각각 case by case로 맞춰볼 필요가 있어요 라고 설명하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됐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나를 봤는데 나에서 뭐라고 했냐면 우리가 원하는 경우의 수는 에프엑스하고 F inverse x가 항상 같아야 한다라고 설명했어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했는데 만약 x 대신에 a를 넣어줘. 그러면 에프에이와 F inverse a가 같아야 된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첫 번째로 에프에이는 b다. 동시에 F inverse a가 b야 설명되는 거고 이 내용을 정리하면 a라는 것은 에프비와 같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원하는 쌍은 요것과 요것이 동시에 만족해라. 그러니까 x하고 y가 에프 삼이 사야. 그러면 에프 사도 삼이 돼야 돼 라고 설명해주는 대응관계를 설명해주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가 종합해보면 가와 나의 내용을 이제 다 이해 갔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case by case로 하나하나 정리해서 문제를 풀어주세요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로 만약에 에프 일이 에프 삼이 홀수다. 그러면 에프 사도 뭐가 나와야 돼? 홀수가 나온다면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 방금 대응 관계 봤지만 에프 일, 그 다음에 에프 삼, 그 다음에 에프 이, 에프 사, 그 다음에 에프 삼, 에프 오, 에프 사, 에프 육 이게 나왔잖아요. 근데 만약에 얘가 홀수야, 얘가 홀수야. 홀수? 그러면 얘가 무조건 뭐 나와야 돼? 그럼 짝수가 나와야 돼. 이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에프 삼하고 에프 사가 다 홀수니까 얘도 홀수, 얘도 홀수, 얘도 홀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옆에 짝꿍들인 얘네들은 전부 다 짝수가 나와야 돼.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현재 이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면 에프 일과 에프 이와 에프 오와 에프 육이 전부 다 뭐가 나와야 돼? 짝수가 나와야 합니다. 설명해 주는 거야. 근데 우리가 대응관계 한번 살펴보니까 이렇게 A가 일, 이, 삼, 사, 오, 육이야. 여기는 A인데 일, 이, 삼, 사, 오, 육이야. 문제 설명하다시피 이게 일 대일 대응이 되기 때문에 현재 여기 짝수가 누가 있어요? 하면은 이렇게 딱 이, 사, 육 세 개밖에 없어요. 세 개인데 얘가 짝수야 라고 하면 네 개로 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것은 성립할래야 성립할 수가 없다. 이게 설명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경우를 만족하는 건 존재하지 않아. 영 개 또는 영 가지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첫 번째 경우에서는 우리가 원하는 답이 존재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보면서 상황 정리하는 거야. 그래서 경우의 수를 풀 때는 반드시 선 상황 정리, 후 식 정리의 과정으로 문제를 풀어달라. 이게 되는 거죠. 자, 첫 번째 과정을 풀었고 이제 일 번은 끝났어요. 그러면 두 번째 한번 가봅시다. 싹 지우고요. 그러면 두 번째 과정은 뭐야? 만약에 에프 이가 에프 삼이 짝수야. 그리고 에프 사가 홀수라면 이라고 설명을 했어요. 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 침착하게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러면 여기서 에프 일, F, 그 다음에 삼, 에프 삼, 에프 이, 에프 사, 그 다음에 에프 삼, 에프 오, 에프 사, 에프 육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 과정에서 얘네들이 전부 다 짝수입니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얘가 짝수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에프 사가 홀수다 이 되는 거야. 여기도 홀수다 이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확보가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할 수 있는 이 에프 일은 뭐 홀수도 되고 짝수도 가능할 것 같아요. 에프 이는 무조건 짝수가 나와야 돼요. 얘는 짝수가 될 수밖에 없겠구나. 그 다음에 얘가 짝수면 얘도 뭐 뭐가 될지 모르겠죠. 홀수 아니면 짝수겠지. 그럼 얘가 무조건 에프 사가 홀수면 얘가 반드시 짝수가 나와야만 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확보되는 짝수가 누가 있어? 라고 한번 정리를 해보면 에프 이와 에프 이와 에프 삼 그리고 하나, 둘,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어? 에프 삼 짝수? 아, 에프 육도 짝수네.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짝수구나. 그러면 그에 대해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에프 일, 에프 사, 에프 오 얘네들이 전부 다 홀수가 나와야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행히 현재 개수가 반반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문제를 풀기가 이번에 좀 가능하겠구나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대응을 만들어 달라. 그러면 일단 이, 삼, 육을 잡았어. 이, 삼, 육. 얘네들이 짝수니까 이, 사, 육으로 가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제 가능하겠죠. 이제 문제는 뭐야? 방금 전 봤던 것처럼 바로 이 과정을 만족하는 걸 찾아야 되는 거야. 이제 요것을 동시에 만족하는 거 찾아와 봐. 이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기준점 한번 세워보자고. 첫 번째, 만약에 에프 이가 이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에프 이가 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는 어차피 대응관계가 일 대일이니까 뭐 에프 이가 이라는 건 오케이. 그러면 에프 삼이 어디로 가야 돼? 사로 가야 돼. 그러면 이렇게 간다는 건 현재 에프 삼이 될 수 있는 건 사하고 육이야. 에프 삼이 사로 가든지 에프 삼이 육으로 갈 수밖에 없잖아. 이게 되는 거야. 얘는 사로 가든지 육으로 간다. 그러면 만약에 얘가 사로 간다면 F 우리가 알고 있는 육은 반드시 사로 가야 되고요. 살짝 낮춰서 적어본다면 아니면 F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육이 만약에 사로 가. 그러면 쉽게 말해서 에프 삼이 육으로 가고 에프 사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에프 삼이 육, 그 다음에 에프 육이 사. 현재 요것이 사. 아, 삼이 사로 가고 그 다음에 육이 육으로 간다. 그쵸? 예, 육. 그 다음에 얘가 육으로 가고 얘가 사로 간다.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만들 수 있어. 삼, 사면 육, 육, 삼, 육이면 육, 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오케이. 이렇게 경우 나오는 건 알겠어. 이렇게 한번 연결해 봅시다. 첫 번째 경우를. 그러면 이 말의 의미는 다른 말로 하면 뭐가 될까? 이것은 다시 말하면 바꿔서 에프 사는 무조건 삼으로 가야 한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에프 사가 어디로 간다고? 삼으로 갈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요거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대응되는 게 일이 오로 가면 오로 일로 간다. 이거 가능하죠. 일 오면 에프 일이 오면 에프 오가 일이면 에프에이가 B고 에프비가 A니까 성립하죠. 또 하나 일, 일, 오, 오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족하는 경우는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생기는구나. 이렇게 설명하시면 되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가 살짝 지워서요. 이건 이제 그림을 좀 많이 그리셔야 돼요. 일, 이, 삼, 사, 오, 육이야. 그 다음에 여기도 일, 이, 삼, 사, 오, 육이야. 그러면 현재 우리가 원하는 건 두 번째 에프 이는 이로 갈 거야. 그 다음에 에프 삼은 육으로 갈 거야. 그리고 에프 육은 사로 갈 거야. 이런 식으로. 자, 이게 일단 성립했단 말이야. 그럼 세 개는 제게, 세 건, 아, 세 개는 제거됐으니까 나머지는 뭔데? 한데 여기는 에프 육이 삼이다가 돼버려요. 에프 삼이 육이면 에프 육은 삼인데 에프 육은 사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모순이에요. 그래서 이 개수는 개수가 몇 개다? 딱 두 개밖에 나올 수가 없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에프 이가 이가 되는 경우를 따져봤더니 이때 경우의 수는 몇 가지? 오직 두 가지다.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이거 살짝 지울게요. 에프 이가 이가 되는 것은 총 몇 가지다? 두 가지가 있다. 이게 되는 거예요. 자, 확실히 들기 전에는 자신이 없으면 전부 다 써보세요. 그러면 두 번째는 뭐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요번에는 현재 A, 여기도 A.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에프 이가 이 되는 건 알았어. 그럼 두 번째는 에프 이가 어디로 갈 거야 하면은 요 이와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삼과 육의 대응이 이, 사, 육으로 가는 과정이에요. 그 중에서 에프 이가 이번에는 어디로 간다? 사로 간다면 어떨까? 이게 되는 거예요. 에프 이가 사로 간다면. 그러면 보면서 정리하세요. 그러면 에프 삼이 갈 수 있는 건 이 아니면 육이에요. 에프 삼이 갈 수 있는 건 이다. 아니면 에프 삼은 육이다 쓸 수 있고요. 그러면 에프 육이라는 값이 갈 수 있는 건 그래? 그럼 난 육으로 가야지 이게 되는 거야. 얘가 이로 가버리면 나는 육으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에프 육이 만약에 네가 육으로 간다면 나는 이로 갈 수밖에 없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다음에 이제 대응 관계를 맞춰달라는 얘기야. 에프 삼은 이, 그 다음에 에프 육은 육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나머지 이제 세 개의 공간을 채우는데 이건 뭐야 하면은 에프 이가 무조건 삼으로 간다 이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에프 이가 삼으로 간다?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에프 이가 삼으로 간다고? 그러면 이거 안 맞잖아. 그러면 이 개수는 영 개가 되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에프 삼이 육으로 갑니다 라고 설명했어요. 살짝. 요렇게 해주고 요거 지우고 만약에 에프 삼이라는 값이 육으로 갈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버리면 에프 육은 어디로 간다? 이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여기 설정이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것은 뭐야? 현재 삼이라는 것은 에프 육과 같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에프 삼이 육으로 갔네? 라고 했는데 삼은 에프 육, 즉 에프 육은 삼이다? 이것도 맞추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개수는 영 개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야. 아, 그러면 첫 번째 요 에프 투가 사인 경우는 값이 존재하지 않는구나. 영 가지 이렇게 설명하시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가서 현재 설명해 주면 다시 또 한번 정리해 봐요. A는 일, 이, 삼, 사, 오, 육이에요. 여기도 A가 일, 이, 삼, 사, 오, 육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세 번째 경우는 에프 이가 될 수 있는 건 이, 삼, 육이기 때문에 이, 삼, 육이 갈 수 있는 것은 여기 있는 기본 짝수인 이, 사, 육으로 가야 한다. 그러면 세 번째인 경우는 에프 이가 만약 육이라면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럼 얘가 하나 먼저 찜 하고 넘어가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에프 삼이라는 것은 얼마나 온다? 이가 나오든지 에프 삼이라는 값은 사가 나올 거야. 에프 삼이 갈 수 있는 건 이, 사 중에서 선택해줘. 그럼 에프 삼이 이라고 간다면 에프 육은 무조건 사가 돼야 한다. 그 다음에 에프 삼이 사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에프 육이라는 값이 얼마다? 이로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참고로 해서 에프 이가 육이면 에프 육은 무조건 이로 가니까 이거는 절대로 성립할 수 없고요. 요거는 성립이 가능해요. 얘랑 얘랑 대응관계니까. 그 다음에 이것은 에프 삼이, 그러니까 다시 넘어가면 에프 사가 삼이다 라고 설명되기 때문에 요 대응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럼 남은 건 뭐야? 일, 일, 오 똑같네요. 그러니까 결국 경우의 수는 일, 일, 오로 가든지 일, 오, 오, 일로 간다. 그래서 방법의 수는 몇 가지? 얘가 바로 두 가지다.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요 경우의 수는 마찬가지 몇 가지다? 두 가지 이렇게 설명하시는 거야. 자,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 수 있는 요 가지수는 총 몇 가지야? 하면은 네 가지입니다. 두 가지, 두 가지 합쳐서 몇 가지다? 네 가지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첫 번째, 두 번째 가지수는 몇 가지? 네 가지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모든 문제 다 이렇게 풀어야 됩니까? 라고 한다면 정답입니다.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 컨셉이구나 라는 점을 꼭 생각하시고 문제에 들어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한번 들어가 볼까요? 세 번째 경우는 무엇입니까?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홀, 홀, 그 다음에 짝홀도 있죠? 그러면 홀짝. 에프 삼은 홀수. 그 다음에 에프 사는 짝수야 라고 설명했어요. 이 경우는 몇 가지가 있을까? 라고 하는데 한번 적어보죠. 여기다가 이것을 홀수로. 그 다음에 에프 사에다가는 짝수를 적어볼게요. 여기다 짝수를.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뭐가 된다? 에프 삼은 홀수. 그 다음에 에프 사는 짝수야. 이렇게 설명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나머지는 뭐야? 그러면 에프 일이 뭐가 돼? 짝수가 될 수밖에 없겠다. 홀수니까 짝수. 얘는 노코멘트. 현재 에프 사가 짝수면 얘는 홀이든 짝이든 상관없어요. 그러면 얘가 홀이면 얘는 무조건 짝수가 나올 수밖에 없다. 여기도 노코멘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상황을 한번 정리해보면 현재 짝수는 누구 있어? 그러면 에프 일. 에프 일 짝수고요. 그 다음에 에프 사가 확실하게 짝수예요. 에프 사가 짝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에프 오가 짝수예요. 아, 얘네들이 전부 다 짝수구나. 그럼 나머지 누가 있어요? 이, 삼, 육. 얘네들이 전부 다 홀수가 나와야만 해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음. 그러면 지금도 방금 전에 했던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문제를 하나하나 매치업을 해줄 수밖에 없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요걸 잡아서 아무거나 잡아도 되는데 얘를 먼저 기본 잡아줄게. 현재 일하고 사하고 오가 있어. 얘네들이 이, 사, 육으로 갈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일, 사, 오가 이, 사, 육으로. 그럼 첫 번째로 에프 일이, 에프 일이 만약에 어디로 간다면? 이로 간다면 이라고 설명했어요. 에프 일이 이로 간다면. 그러면 이때 나올 수 있는 것은 에프 사가 또 에프 사가 나오는데 에프 사가 될 수 있는 건 얘가 일이 이로 갔다 결정 나버리면 사는 사 아니면 육이야. 내가 사야. 그러면 에프 오는 육이다. 이게 되는 거죠. 아니다. 에프 사가 육이야. 라고 해버리면 에프 오가 바로 사가 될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이것은 에프 사가 오란 뜻이죠. 이렇게 넘겨주면 이거 같은 말이 에프 사가 오입니다 했는데 이거 안 맞으니까 이거는 해당 사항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사, 사 맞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에프 오가 육이야 라고 하면 이것은 다시 말하면 에프 육은 반드시 오로 나와야 돼. 그리고 이 말대로 하면 현재 에프 이가 무조건 일 나와야 돼 하고 결정 나버리는 거야. 그래서 연결해보면 에프 사는 사, 그 다음에 에프 오는 육, 그 다음에 에프 이가 일. 그러면 나는 이렇게 갈 거야. 그리고 에프 육은 반드시 오로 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아, 그러면 경우의 수는 뭐예요? 삼에 삼으로 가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여긴 몇 가지야? 그러면은 한 가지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에프 일이 이로 가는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다. 자, 좋아요. 그래서 에프 일은 여기가 이가 되는 건 한 가지다. 살짝 이렇게 적어둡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면 만약에 살짝 지워주고 또 한번 그려봅시다. 현재 여기는 A가 일, 이, 삼, 사, 오, 육. 여기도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에프 일이 요번엔 어디로 갈까? 라고 한다면 일과 사와 오가 현재 얘가 이, 사, 육으로 갈 거야 라고 한 거예요. 근데 내가 에프 일이 어디로 갈 거야? 무조건 사로 갈 거야. 어? 에프 일이 사로 갈 거야? 그러면 에프 사는 무조건 일로 가야 되죠. 어? 그럼 갈 수가 없는데? 예, 정답. 이것은 없다. 설명하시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러면 에프 일이 만약에 어디로 간다면 에프 일이 요 사로 안 가고 내가 육으로 갈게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럼 F 현재 일이 육으로 간다면 그러면 에프 사가 어디로 간다? 이로 갑니다. 그러면 에프 오가 사로 갑니다. 에프 사가 만약에 사로 갑니다. 그러면 에프 오가 이로 갑니다. 설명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이 대응은 현재 일 이퀄 에프 육과 같고요. 여기는 이 이퀄 에프 사와 같고요. 그 다음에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에프 이가 현재 에프 이가 미안 에프 이가 에프 이가 사로 간다는 뜻이고 여기는 에프 사가 오로 간다는 뜻인데 이거 안 맞죠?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사, 사가 나왔고 오, 이가 나왔네. 그러면 여기는 오라는 값은 에프 이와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현재 설명해 봅시다. 요거 되는 경우는 에프 일이 육 가면 에프 육은 무조건 나 일로 가야 돼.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야. 됐죠? 그리고 현재 에프 사는 사로 갑니다. 라고 설명했어요. 에프 오는 이로 갑니다. 오케이. 그러면 에프 이는 오로 갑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다 대응됐죠? 그러면 삼은 어디로 가? 삼으로 갈 수밖에 없겠다. 아, 그럼 이 경우의 수는 몇 가지? 한 가지입니다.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만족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바로 한 가지야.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것은 전체 합쳐서 몇 가지다? 바로 두 가지. 이렇게 설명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남은 건 뭐야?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싹 지워주면 마지막 네 번째는 F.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삼이 뭐가 나와야 돼? 짝수가 나올 거야. 그러면 에프 사도 뭐가 나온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짝수가 나올 거야. 이게 되는 거야. 아, 그러면 삼과 사가 다 짝수야? 이게 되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 현재 에프 일, 에프 삼, 에프 이, 에프 사, 에프 삼, 에프 오, 그 다음에 에프 사, 에프 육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중에서 얘네들이 전부 다 짝수입니다가 결정이 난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아, 그러면 정리해보면 에프 삼이 짝수고 에프 사도 짝수다. 에프 삼, 그 다음에 에프 사. 에프 삼과 에프 사가 짝수야. 이게 되는 거야. 아, 이것들이 전부 다 짝수구나. 그쵸? 그러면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F의 누구? 일, 그 다음에 F의 이, 에프 삼, 사, 오, 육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중에 하나가 반드시 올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세 개가 이렇게 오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만약에 에프 일이라면 정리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에프 이라면, 에프 오라면, 에프 육이라면 이렇게 해서 경우의 수를 각각 쪼개놓은 상태에서 앞에 있는 과정과 동일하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선생님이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릴 테니까 아마 여기까지 보면서 내용에 대한 이해가 충분하셨다면 요거 가지고서 마무리 문제를 네 번째 경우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현재 여기가 에프 일일 때 아니면 여기가 이일 때, 아니야, 여기가 오라면, 아니야, 이게 육이라면, 이렇게 네 가지 경우를 쪼개서 각각의 문제를 하나하나 섬세하게 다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어차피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선생님처럼 이렇게 case by case를 나눠서 천천히 문제를 접근해주는 습관을 갖춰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법 외에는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는다. 다만 앞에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 가의 설정과 나의 설정을 보고 이것을 최적화 정리 후 그것을 하나하나 또박또박 표현하는 습관을 항상 갖춰주시고 이 문제는 어쩔 수 없이 수용도를 통해서 풀 수밖에 없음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